어, 과목이 이제 이십이 년부터 개편이 되는데 형사법이라는 과목이 기존에 있던 형법하고 형소법이 합쳐진 과목이에요. 여러분이 보는 이십이 년부터는 지금보다 형법과 형소법이 난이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형법, 형소법 합해서 형사법이 사십, 경찰학 사십, 헌법은 이십 문제 이렇게 지금 알고 있거든요. 엄청나게 비중이 넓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기존보다, 기존보다 더 많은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근데 스토리를 쫙 넣는단 말이에요. 이래서 이렇게 됐고 저래서 저렇게 됐고 이러니까 이렇게 된 거다. 그래서 이제 이해를 해야만 암기가 쉬워지기 때문에 꼭 이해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